안녕하세요. 쉬즈한의원 신촌점 신예지 원장입니다. 어, 씹는 습관에 따라서 얼굴에 비대칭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얼굴에서 근육의 볼륨의 차이가 되게 많이 날 수 있는 근육 중에 하나가 이 사각턱을 만드는 근육, 교근이거든요. 우리가 보통 근육을 기르기 위해서 아령 운동 같은 것들 똑같은 근육에 똑같은 힘으로 운동을 여러 번 하게 되잖아요. 사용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근육의 볼륨이 증가하기 때문인데요. 평소에 오징어를 씹는다거나 껌을 씹는 등 이렇게 씹는 그 습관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턱의 근육이 커지게 되는데요. 이때 양쪽을 같이 사용하는 게 아니라 한쪽 근육만 더 많이 사용을 하게 되면 한쪽 근육만 커져서 한쪽 턱이 커지는 비대칭이 일어나게 됩니다.